회사에 썸녀가 있습니다. 직속 후임이고 같이 저녁도 자주 먹고 술도 일주일에 서너 번. 오늘은 같이 미팅 있는 날. 제가 차로 데리러 가기로 했고 썸녀는 편의점에 들렀다가 갈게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앞에서 태웠는데 오늘따라 좀 하늘하늘합니다. 흰 셔츠에 플레어 스커트, 맨다리. 그래서 제가 물었죠. 안 춥냐? 썸녀가 말합니다. 스타킹 사러 편의점 간 거예요. 그러다 제가 갑자기 급똥이 와서 주유소 들렀고 화장실 다녀오니까 썸녀가 뒷자리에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스타킹 신는 중이래요. 뒷자리에서 뭔가 사부작 사부작. 저는 룸미러를 위로 꺾었습니다. 혹시라도 보게 될까봐. 그리고 도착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미팅 자료 챙기려고 다시 차로 갔어요. 뒷문 열고 자료 꺼내고 시트 위에 올려놓고 무심코 운전석 뒤쪽 포켓을 열었는데 거기 팬티가 있었습니다. 여성용. 레이스. 까만 망사. 이게 왜 여기 있지? 얘가 아까 스타킹 신으면서? 설마 지금 안 입고 있는 거야? 아냐, 잠깐 저번 주에 사장님도 이 자리에 타셨는데? 그날 미팅? 기억 안 나요. 그 팬티만 기억나요. 썸인지 사인인지 사장님 취향인지 이거.